안녕하십니까. 골든부동산 소장 골든아저씨입니다. 오늘은 김해시 대동면 예안리에 있는 면적이 넓고 미래가치가 있는 토지를 소개하는 방송을 해드리면서 토지 현장을 음악과 함께 먼저 둘러보고 현장 설명과 지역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현장을 한번 둘러보면서 토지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면적이 상당히 넓어서 어떤 용도로 사용하더라도 효용성이 있는 토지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현재는 하우스 농막을 설치하여 주말 농장을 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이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 토지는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기에는 상당히 아까운 토지이고 주인도 이제는 매도하려고 하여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니 채소가 파릇파릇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는 봄 기운이 완연한 날씨가 되었습니다. 토지 전체를 농장으로 사용하면서 여러 유실수를 가꾸고 있는데 이곳에는 감나무, 아로니아, 복숭아, 무화과 등 여러 유실수가 가을이면 풍성한 수확으로 즐길 수 있는 주말 농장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금 예안리 마을이 한눈에 들어오는 이곳은 여기서 가까운 대동 첨단산업단지가 완공된다면 이 토지는 창고용으로 많은 수요가 생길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근린생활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는 일반 주거지로서 용도는 다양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드론을 위로 올려 항공 촬영으로 영상을 보면서 지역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항공 영상을 보시면서 김해 대동 지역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미세먼지가 심한 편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아파트 단지가 부산 화명동입니다. 여기서 얼마 떨어져 있지 않는 곳이죠. 지금 나타내고 있는 붉은색 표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매 토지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총 육백오십 평의 아주 넓은 토지입니다. 이곳 김해 대동평야도 상당히 넓은 농지입니다. 요즘은 비닐하우스로 특용작물을 재배하여 농가 소득을 올리는 이곳 대동지역입니다. 대동 바로 아래에는 부산 강서구로서 엘코델타 지역으로 지금 개발이 한창이고, 위로는 대동 첨단산업단지 조성으로 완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앞으로 물류 창고 용지가 상당히 필요한 지역이 될 것입니다. 대도시와의 접근성이 양호하고 토지 앞뒤로 접하는 도로 사정도 양호합니다. 물류 창고 허가와 그린생활 용도도 가능한 이곳의 지가는 앞으로 만만치가 않겠지요. 이런 용도로 필요로 하시는 분은 이럴 때 선점해 두시는 것도 바람직한 것으로 판단되며, 토지의 가치는 용도로 결정되기 때문에 발전해가는 서부산권과 김해권의 혜택을 이곳에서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의 미래가치는 이곳을 잘 아시는 분은 이 토지에 관심이 많겠지만 넓은 면적으로 부담되는 금액이다 보니 물류창고 용지를 희망하시는 분은 충분히 고려할 만한 토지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김해시 대동면 예안리에 있는 물류창고 용지로 사용할 수 있는 미래가치가 있는 넓은 토지를 방송해 드렸습니다. 발전해가는 대동지역에 있는 이 토지에 관심이 계신 분은 골든부동산으로 연락 주신다면 성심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